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주중에 있는 프로토 총 다섯 경기 준비를 해왔고요. J리그 두 경기와 유로 이천이십, 어, 세 경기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우측에 있는 메모장 같은 경우에는 과거 동일 배당 기준으로 국내 배당과 해외 배당에서의 승무패 확률이고요. 어, 좌측에 있는 인플레이 게임, 어, 배당이 좋고 다양한 이벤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벤트를 보시면 뭐 이렇게 추가적으로 배당을 업해주는 그런 이벤트가 있고요. 어, 그리고, 어, 인플레이 카페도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입 이벤트도 있다라고 하니, 어, 많은 참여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입하실 때 추천인 think 입력해 주시면 만원 상당의 포인트가 지급이 됩니다. 어, 추천인은 고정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J리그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이타 대, 어, 가시마 앤틀러스의 경기고요. 어, 일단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에선 승패 쪽, 해외 배당에선 무와 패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일단 가시마가 배당도 좀, 어, 낮게, 어, 책정이 됐고요. 오이타의 경기력, 뭐 오이타가 사실 뭐 이 경기적으로 봤을 땐 좀 선수비, 그 다음에 이제 뭐 역습이나 아니면 좀 크로스를 노리는 그런 형태로 나올 텐데, 어, 저는 일단은 오이타가 좀 불리할 것으로 생각을 하는 게, 그렇게 좀 수비적으로 나왔을 때 이 크로스 상황에서의 제공권에서의 좀 아쉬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가시마 같은 경우에는 제공권이 굉장히 좋은 팀이기 때문에, 어, 저는 가시마가 무난하게 이기는, 어, 그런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이, 어, 오이타의 타-, 어, 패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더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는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시마가 이 경기 분명히 주도하고, 어, 좀 유리하게 끌고 나가겠지만, 아, 지난 경기 때 보여줬었던 가시마의 그 실망적인 모습들, 홈에서도 그렇게 좀 실망적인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어, 크게 기대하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분명히 가시마가 유리해 보이는 경기고, 어, 대량 득점도 가능해 보이긴 하지만, 아, 이 경기 좀, 어, 불안하다라는 생각도 들고 가시마가 많은 득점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많은 득점은 나오지 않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기 때문에, 어, 이제 오이타의 핸디캡 무승부로 가시마가 일 점 차로 이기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번 경기입니다. 도쿠시마 대, 어, 도쿄의 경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배당은, 어, 도쿄가 정배당을 받았습니다. 근데 배당이 비슷하죠. 어, 이 도쿠시마 정배와, 아, 도쿠시마 역배와 도쿄의 정배가 비슷한, 어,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에선 승무 쪽, 해외 배당에서는 비슷한 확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경기 일단은 좀 의심을 해봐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도쿄가 지난 경기도 좀 배당이 높게 책정이 됐었는데 어, 그때 이제 요코에프씨에게 일 점 차로 이제 승리를 했었죠. 하지만 이번 경기는 그거보다 더 높은 배당을 책정을 받았고 체력적으로 봤을 때도 도쿄는 주말에 경기가 있었고 어, 도쿠시마 같은 경우에는 체력적으로 유리한 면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 뭐 경기력적으로 봤을 때는 도쿠시마가 어 뭐 그렇게 유리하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경기력에서는 그래도 도쿄의 최근 흐름이 나쁘진 않기 때문에 경기력도 레안드로 복귀하고 나서 최근에 이, 어, 외국인 공격진들이 좋고 역습에서의 템포 등이 어, 좋은 이런 도쿄의 모습을 생각을 해본다면 도쿄가 유리해 보이는 경기는 맞지만 말씀드렸던 배당이 좀 높다라는 생각에서 어, 도쿄가 정배로 좀 쉽게 들어올 것 같진 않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경기력적으로 봤을 때 어, 도쿠시마가 공격적으로는 뭐 엄청나게 좋은 팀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수비적으로 봤을 때는 어, 불안한 부분이 분명히 있지만 어, 저는 그래도 좀 어, 엄청 불안한 팀에 속하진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느 정도 그래도 어, 안정적인 팀 중에 하나로 좀 어, 되지 않을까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도쿄가 경기력에 비해서 좀 결정력이 좋지 않은 그런 도쿄의 모습들, 어, 그리고 이 배당에서의 모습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이 경기는 이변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변이라면 도쿠시마의 승보다는 어, 그래도 도쿄가 최근에 경기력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무승부가 가장 적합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도쿄가 원정에서 좋지 않은 점들을 생각해 봤을 때 원정에서 이 연승은 조금 버겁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경기는 영 대 영의 어, 생무도 나올 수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말씀드린 도쿄의 결정력 그리고 도쿠시마의 수비가 어, 그렇게 불안한 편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무승부로 이변을 보고 있기 때문에 도쿠시마의 핸디캡 승리, 어, 도쿠시마의 프렌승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 번 경기부터는 유로 이천이십 경기라서 이 경기들부터는 이제 새벽 경기죠. 그래서 이 한글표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슬로바키아 대 스페인의 경기고요. 어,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에선 패 쪽, 해외 배당에서는 무승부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경기 스페인이 굉장히 낮은 어, 정배당을 받았습니다. 경기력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어, 슬로바키아 같은 경우에는 어, 슈크리, 어, 이 인터밀란에서 뛰고 있는 슈크리, 아, 죄송합니다. 슈크리 니아르 선수 그리고 마렉 함식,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선수죠. 하지만 너무 늙었죠. 어, 두다 그리고 이제 뭐, 어, 두브라브카나 쿠추카 이런 선수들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공격적으로 좀 본다면 측면에서의 플레이나 뭐 압박도 준수하고요. 세트피스에서의 그런 함식에 좀 의존하는 그런 경향이 좀 많습니다. 근데 마무리가 좀 좋지 않고요.
수비적으로는 측면에서의 크로스가 불안하고 침투도 좀 놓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 스페인은 이, 이번 유로에서 좀 좋진 않죠. 어, 결정력이 좀 굉장히 좀 아쉽고요. 수비적으로 봤을 때도 어, 역습에 취약한 모습들, 그리고 크로스나 중앙 공간도 좀 불안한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기 마지막 경기입니다. 조별리그의 마지막 경기고, 스페인은 이 경기 잡지 못하면 어, 자칫 이 경기 못 잡으면 이제 어, 탈락을 하죠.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스페인은 분명히 사활을 걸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렇다면 경기력에서는 저는 이 경기는 슬로바키아 상대로는 스페인이 어, 저는 좀 대승을 하지 않을까. 마지막 경기라는 점에 있어서는 어, 스쿼드는 굉장히 좋기 때문에 슬로바키아의 경기력도 저는 그렇게 좋다라고 평가를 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경기는 슬로바키아의 패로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스페인의 결정력을 생각해 봤을 때 언더도 조금 끌리긴 하지만 일단 스페인이 어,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라는 점과 어, 대승을 할 것으로 어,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슬로바키아의 수비가 좀 불안한 부분들이 많은 팀이라서 어, 스페인의 대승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슬로바키아의 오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일 점 기준으로 봤었을 때 어, 대승을 이 점 차 이상은 충분히 승리가 가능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슬로바키아의 핸디캡 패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경기입니다. 포르투갈 대 프랑스의 경기고요. 배당적인 확률은 어, 최근, 아, 과거 동일 배당이 없습니다. 일단 포르투갈 같은 경우에는 압박에 좀 취약한 모습들, 어, 수비가 전체적으로 좀 아쉽고요. 어, 측면에서의 그런 불안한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포르투갈은 사실 수비가 좀 아쉬운 팀이죠. 세메두가 어, 지난 경기 그 독일의 고젠스 선수에게 어, 탈탈 털렸었죠. 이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수비적으로 좀 역습에 취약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일단 이 경기는 프랑스가 정배당을 받았고요. 어, 이 경기 프랑스도 어, 잡지 못하면 어, 이 경기 일단은 독일이 헝가리에 어, 승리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경기 잡지 못하면 뭐 무승부를 하더라도 올라가긴 하겠지만, 그렇다면 조 이 위로 올라가게 되겠죠. 어, 그럼 더 좋지 않은 어, 이 대진이 나오기 때문에 일 위를 하기 위해서 프랑스 역시 대충 할 것 같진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두 팀 다 동기부여가 있는 상황 속에서 어, 결국에는 이 경기력으로 맞붙어야 하는데, 경기력으로 맞붙었을 때는 어, 포르투갈의 수비가 저는 좀 어, 불안한 부분들이 있고, 이 공격에서의 조타가 좀 최근에 좋지 않았었던 그런 어, 모습들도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호날두의 이런 클러치 능력을 봤었을 때, 아, 저는 포르투갈이 좀 쉽게 이 경기, 아, 이 경기를 잡아낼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어, 두 팀의 중원과 공격진에서의 차이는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수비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 경기는 프랑스가 좀 이, 어, 한 골을 넣고 나서 좀 지키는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포르투갈의 패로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버도 조금 고민을 했던 게 두 팀 다 동기부여가 있어서 오버에 대해서도 좀 고민을 하긴 했었습니다. 하지만 어, 이 프랑스가 득점을 하고 나서 저는 좀 지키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의외로 득점이 많이 안 나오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혹여나 이제 프랑스가 어쨌든 지금 진출하는 게 어, 최우선 목표이기 때문에 어, 무승부 전략으로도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언더 쪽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듯이 프랑스가 한 골 넣고 좀 잠그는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핸디캡 무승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경기입니다. 독일 대 헝가리의 경기고요. 배당적인 확률은 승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경기 독일이 똥배당을 받았죠. 일단 독일은 어, 수비 주력에 있어서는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뒷공간을 좀 맞을 때가 있고요. 어, 헝가리 같은 경우에는 좀 수비적으로 나오고 나서 역습이나 크로스, 어, 중거리에서의 한 방을 좀 보여주는 팀이고요. 수비적으로 봤을 때는 크로스나 세트피스에서의 불안한 모습들, 그리고 패스가 끊기고 나서 역습을 당하는 상황들이 많았었는데 어, 이 조별 라운드에서는 그런 모습이 좀 적긴 했습니다. 어, 좀 수비적으로 나왔었기 때문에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이 강팀들 상대로 잘 지켜냈었던 죽음의 조에서 어, 어떻게든 좀 버텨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좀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독일이죠. 어, 독일도 일단은 어, 일 위로 올라갈 것으로, 어, 올라가는 것을 목표로 삼을 것 같습니다. 헝가리와의 이 스쿼드 차이는 분명히 있고, 어, 저는 독일이 이 지난 이 포르투갈과의 경기 때 보여줬었던 그런 경기력, 어, 이 좌우측의 이제 고젠스와 이 키오, 아, 네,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죄송합니다. 어쨌든, 어, 이 좌우측에서의 어, 좋은, 어, 그런 자원들을 좀 보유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전체적인 모습들, 어, 전방에서의 이런 공격진에서의 확실한 공격수가 없다라는 부분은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그나브리가, 어, 제로톱으로 나오면서 좀, 어, 저는 좋았던 모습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로톱으로 나왔을 때 헝가리가 분명히 공간을 내주지 않을 텐데 그거 상대로 독일이 고전하긴 하겠지만 어쨌든 한 골 정도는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독일 역시 동기부여가 있는 상황이고, 헝가리는 사실 동기부여를, 어, 물론 뭐 승리한다면 조금 경우의 수가 남아있긴 하지만 좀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독일의 승을 바라보고 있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가 정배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역배인 언더 쪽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어, 독일에게 있어서 확실한 공격수가 없다라는 점, 그리고 이 독일이, 어, 좀 어쨌든 승리하는 게 최우선적인 목표고 무승부만 하더라도 일단은 어, 이 포르투갈이 이기지 않는 이상, 어, 진출을 하기 때문에 조금 그다지 무리할 것 같진 않고 조심스럽게 나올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득점이 많이 나오지 않는 그런 언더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어, 말씀드렸듯이 득점이 많이 나올 것 같진 않다라고 생각을 해서 독일의 일 점차 승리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섯 경기에 대해서 공유를 모두 마쳤고요. 일 번 경기부터 가장 추천을 드리는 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 번은 오이타의 패배, 이 번은 도쿠시마의 언더, 삼 번은 슬로바키아의 패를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 사 번은 프랑스의 언더, 오 번은 독일의 승을 가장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경기 중에서 한 개의 픽을 가져와 봤고요. 부주력 픽입니다. 주력과 고배당 픽, 그리고, 어, 단톡방은, 어, 멤버십 회원분들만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이타의 언더, 두 번째는 슬로바키아의 패배, 세 번째는 포르투갈의 언더로 가져가 봤고 삼 점 영 배당을 책정을 받았습니다. 우측의 인플레이 게임에서 오이타의 언더를 가져갔었을 때 영 점 영칠 배당이 더 높게 책정이 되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이 좋기 때문에 한 번씩 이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번 주는, 어, 승무패 초안은 없을 것 같고요. 금요일 오전에 최종픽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